아, 날씨가 상당히 춥네요. 아, 지금 에스케이씨 캠핑카 여기다가 고객님이 맡겼습니다. 차를 스타렉스를 맡겼는데 여기다 하이루프 리무진을, 어, 달고 자동 어닝, 그 다음에 어닝 등까지 다 달고 에어컨 다 장착이 돼 있고, 그런데 육백 인산철이 육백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해서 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. 그런데 여기 찾아오신 고객님이 인산철을 더 높이고 싶다 해서 구백 암페어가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바닥에 수납장이 들어가는데 여기다가, 어, 외부 샤워기를 쓰고 싶다 해서 지금, 어, 청수가 오십 리터가 더 추가가 됐습니다. 그래서 구변비 포함해서 이천팔십만 원, 그 다음에 인산철 육백이나 이 수통이 없고 그러면은, 어, 천팔백오십만 원에 뭐 에어컨, 뭐 알터부스터 모든 게 싹 다 들어갑니다. 내일 모레 완성이 다 되는데, 어, 연결해서, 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구백 암페어 에어컨, 알터부스터, 모든 가전, 리무진, 자동 어닝, 자동 어닝 등까지 다 포함해서, 어, 구조 변경비 포함해서 다 합해서, 어, 이천팔십만 원, 어, 제작비가 들어갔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